여러분 지금 침대에 누워있는 거 다 알아요. 침대에 누워서 제 영상 보고 있는 거 다 알아요. 지금 다이어트 중이지만 운동 가기 귀찮은 마음 제가 다 알아버리는 거리예요. 그대로 계세요. 침대에서 할 수 있는 다이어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대로 누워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매트리스 보이를 데려와야 되니까요. 그대로. 매트리스 boy. Come on, mattress boy. Mattress boy. 오늘 저와 침대 다이어트를 함께할 매트리스 보이예요. Hello. 그럼 이제부터 매트리스 보이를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가 위가 좀 가져올게요. Oh my God. 아주 동글동글 말려 있는구나. 이걸 꺼내면 쫙 펴지는 것인지 한번 제가 꺼내보겠습니다. 아, 꽤나 무거운 보이네요. 너 몇 킬로야? 어, 위험해요, 위험해요. 물러서요, 물러서요. 간다! 간다! 나와라! 잠시 화면에 오류가 있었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꺼내봤고요. 한번 비닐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어, 잠깐만, 부풀어. 어, 왜 부풀어 올라? 어머머, 어머머. 잠깐 멈춰, 잠깐 멈춰, 멈춰, 잠깐 멈춰봐. 아, 이렇게 쫙쫙, 쫙쫙, 아주 쫙쫙 뜯어줄게요. 여기도. 어머머, 어머머. 여러분, 부풀어 오르는 거 보이세요? Mattress boy, ay, ay, look, look. New mattress boy를 저의 침대에 안착을 시켰습니다. 편하니? 완전 신기하지? 푹신푹신. 탐색 중인 강아지. 어머머, 벌써 안정을 해버린 보이군요. 너 아주 홍보를 제대로 해주는 보이구나. 아주 광고주들이 좋아하겠어. 으, 아주 잘하는 보이구나. 제가 받은 매트리스 보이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이고요. 새로 나온 신제품 세 종은 푹신함의 정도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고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갱쥐의 <laughs> 표정을 보세요. 야, 왜 네가 더 좋아하니? 나 진짜 어이없는 걸인데. 자, 여러분 침대에서 할 수 있는 다이어트 스텝 원! 스트레칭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가랑이들이나 아니면 직장인 가랑이들 같은 경우에는 앉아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골반을 풀어줘야 돼요. 골반을 풀어주는 방법. 오른쪽 무릎을 세우시고요. 왼쪽을 오른쪽 무릎 위에 정강이로 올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내 가슴팍 안으로 끌어당기면서 고관절 스트레칭 쭉 늘려줄게요. 자, 이 동작이 아프면 아플수록 여러분들이 스트레칭이 덜 돼 있다라는 상태니까 자기의 몸이 어떤지 한번 판단을 해보면서 쭉 늘려줄게요. 자, 천천히 풀어서 내려놓고 반대다리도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왼쪽 무릎 세워서 오른쪽 정강이를 무릎 위에 얹는다. 그 다음 가슴팍 쪽으로 깍지 껴서 쭉 당겨주면서 골반 스트레칭. 좋아요. 한 번 더 갈게요. 오, 육, 칠, 팔, look, look, look. 좋아요. 천천히 하세요. 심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려주면서 이너 피스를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내려갈게요. 천천히, 천천히 내려갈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목 같은 경우 굉장히 찌뿌둥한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집에 폼 롤러가 있는 우리 가랑이 boy and girl들 있죠. 폼 롤러가, 폼 롤러가 있는데요. 다이소에서 얼마 안 합니다. 만 원 이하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폼 롤러를 이 등, 여기 목덜미에다가 이렇게 넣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그럼 이 목과 머리가 이어지는 부분의 근육이 굉장히 아프실 거거든요. 그 부분을 한번 이렇게, 아, 존앤 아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너무 시원해요. 자, 이 상태로 조금만 우리 휴식을 취해보면서 다리와 가랑이가 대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이 영상을 보는 시점이 아침일지 점심일지 밤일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그 어떤 시간대라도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시고 오늘 내 세상의 주인공은 바로 나 자신이다 라는 생각과 함께 당당하게 이 고난과 역경이 가득한 사회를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존앤시원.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현대인들이 림프가 굉장히 순환이 안 돼요. 그래서 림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두 부분을 한번 우리가 때려줄 건데요. 어, 겨, 어, 그리고 아, 가랑이. 여러분들 말고 진짜 리얼 가랭이요. 자, 일단 겨부터 갈게요. 만세를 쭉 하신 다음에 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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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너무 세게 하면은 림프가 망가질 수도 있다고 해요. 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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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자, 반대편도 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백 번씩 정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가랑이 부분을 한번 이 Y존을 겨, 겨, 아, 겨가 아니죠? 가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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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랭.
이런 식으로 자극만 시켜줘도 여러분들 혈액순환 굉장히 쫙 돌면서 혈색 좋아졌다. 제가 여러분들 만나고부터 혈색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어요. 저도 사람인지라 헬스장을 가기 싫은 날이 굉장히 많습니다. 헬스장을 가지 않는 날은 집에서 홈트를 해요. 홈트를 할 때 필수 루틴인 저의 복근 운동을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크런치. 크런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고 또 간단해요. 일단 냅다 누우시고요. 자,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신 다음에 편안하게 자리를 일단 잡아줄게요. 어, 지누스 매트리스. 어, 편해. <laughs> 여러분들 느낌 알잖아, 그치? 어, 그래. 중요한 게 이 크런치는 상복부 운동이기 때문에 상복부에 힘을 준 상태로 자기가 올라올 수 있을 만큼 끝까지 한번 올라와 봅니다. 그럼 몸이 부들부들 떨리면서 여기 상복부가 쫙 당겨주는 느낌이 들 거거든요. 이걸 몇 개 한다? 백 개 한다. 자, 실시!
힘을, 긴장을 놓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 가랑이 여러분들. 계속해서 힘을 주고 있어야 돼요.
내려갈 때 힘 이렇게 풀어버리지 말고 백 개를 하는 내내 힘을 주는 거야. 오케이, 가자. 하나.
자, 우리 가랑이들 오늘 뭐 먹었어요? 솔직히 말하세요. 고칼로리 먹었어요? 괜찮아요. 인간이 어떻게 고칼로리 안 먹고 살 수가 있어. 그럼 먹었으면 뭐 한다? 움직여라. 먹은 만큼 움직이면은 살이 안 쪄요. 그게 우리가 추구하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실천하세요. 지금부터 가자. 하나, 셋. 자, 땀이 나는데요.
시간 관계상 백 개를 다 하는 걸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백 개 다 하세요. 내가 지켜볼 거예요. 여러분들 댓글로 다 하세요. 다음. 그 다음에 우리 허벅지 안쪽 살 때문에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는 가랑이들 많을 거라 생각해요. 저희 허벅지 걸스들도 굉장히 <laughs> 지금 이십오 년째 친구 베프를 맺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 기회에 서로 손절을 시켜주려고 그래요. 하체 운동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쫙 올려주고요.
그 상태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복부에 힘을 꽉 주세요. 복부에 힘을 꽉 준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 근육을 계속 긴장한다는 느낌으로
쭉 벌렸다가 다시 모아주는데 중요한 게 X자로 모을 거예요.
한 번은 왼쪽 다리가 위로, 한 번은 오른쪽 다리가 위로. 이때 여러분들 복근하고 허벅지 안쪽 살 당기셔야 됩니다.
허리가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지누스 매트리스를 사고 그 다음에 여기 허리 밑에다가 손을 넣어주세요. 몇 번 한다? 자, 삼십 번 세 세트 갑니다.
허벅지야, 이별해. 허벅지야, 손절해. 너희 둘이 너무 친해. 너희 둘이 헤어져.
요런 식으로 삼십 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You got it? 어, 잠깐만. 이것도 굉장히 좋은 운동법이 될 수 있겠어요. 여기는 한강. 자, 어때요 여러분? 지금까지 가리와 함께하는 침대 다이어트였습니다. 침대에 누워있을 때 그냥 갑자기 해보세요. 크런치 하나만 해도 여러분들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요.
운동을 하면서 근육이 많이 늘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오늘 하루 운동을 했다라는 그 마인드와 성취감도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숙면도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 아시죠?
우리가 잘 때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하고 성장 호르몬이 나온다고 해요.
그럼 저도 저희 집 댕댕이와 함께 또 지누스 매트리스 보이와 함께 숙면을 취하러 떠나볼게요. 지누스 매트리스.